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보루입니다. 네, 오늘은 100만 유튜버 바로 우리 꾹TV님이랑 겜도리님이 저희 샵에 놀러 오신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온 김에 이제 같이 식사도 하면서 오늘 몰래 카메라를 바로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 식용곤충을 우리 음식에다가 뭐 꾹TV님이나 뭐 겜도리님이 화장실에 잠깐 간 사이에, 자, 이거를 몰래 투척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다 만났어요.
오, 신기하다.
자,
<laughs> 가만히 있어.
자, 씨 오게 됐어요. 버거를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.
저는 햄버거가 좋아요.
네. 자, 네. 오늘 샵에 오셔서 촬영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 밥은 맛있게 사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
그냥 맛있게 먹는 영상인가요?
네, 그냥 맛있게만 먹으면 돼요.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. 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또 맛있게 먹는 건 또 기가 막히죠.
네.
그렇지.
뭘 먹지? 오리지널 버거? 우선 주문. 좋아, 좋아. 자, 주문했어요.
집에서 지금 <laughs> 손 엄청 떨리시는데?
손이 떨려, 손이 떨려.
햄버거가 거의 비싸긴 하다.
빨리 언제 나오냐? 배고픈데.
배 아파?
배 아파 나는.
배 아프세요?
갔다 와.
네.
다시 갔다 와.
다녀오세요.
갔다 와.
네.
아까 아직 안 나왔으니까.
아니, 금방 나와요, 근데. 네.
빨리 갔다 오면 아마 나와 있을 거야. 그러면 햄버거 불 거 아니야.
햄버거가 왜 불어요?
너네가 먹을 거 아니야.
네.
갈 거면 지금 가야 돼. 안 그러면 타이밍 못 쳐 또. 나랑 같이 갔다 오자.
늦게, 다녀오세요.
같이 갔다 오자.
네.
같이 갔다 와?
손잡고 다녀와야 돼, 무서워가지고. <laughs>
금방 다녀오겠습니다.
사실은 오늘 오신다 하셔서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.
네. 네네. 아, 그렇죠.
몰래카메라 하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이게 뭐냐면 아시죠? 이거 밀웜
이거, 네, 그렇죠. 이거 보양식으로도 많이 사용되는.
음식 나오면 바로 이거 몇 마리만 넣어서 한번 먹게끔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되나요?
네네네. 아, 그럼요.
아, 예. 겜도리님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
제가 엄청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거 햄버거 패티를 이거 밀웜 패티로 바꿔서. <laughs>
아. 네. 아, 나왔다.
나왔네.
나왔어요.
나왔어, 나왔어. 햄버거.
아까 꾹TV님 뭐 드신다 하셨죠? 큰일 났네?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?
아마 저희 메뉴 두 개씩 시켰어요.
아니, 저는 징거버거.
저는 타워버거. 얘도 타워버거.
어? 아, 그러면 징거버거에 넣으면 되겠네요.
징거버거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이거를
하나만? 한 개만? 왜요?
한 개?
한 개?
세 마리 넣죠.
세 마리? 세 마리?
<laughs> 기왕 넣을 거 많이 넣으면 될 것 같은데.
여기 햄버거에다가.
아, 꾹TV님이 평소에 곤충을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, 예, 아, 몸을 항상 신경 쓰신다고.
아, 그럼요. 아니, 몸에 좋은 거 되게 좋아하세요. 예, 바쁘잖아요.
아, 맞아요.
보양식을 많이 먹어야 돼요.
예, 200만 구독자 가시려면 이런 거 많이 드셔야 되니까.
예, 그럼요. <laughs>
300만 가라고 3마리 넣었어요.
예, 그렇죠. 아, 구독자 300만.
예, 가자.
아, 예, 튀어나오면 안 돼요. 아, 튀어나오면 안 되지.
안 돼, 안 돼. 워.
어휴, 맛있겠다.
아유, 맛있겠다. 진짜 이거 리얼리티 살리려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감싸 놓는 거.
그럼요.
네.
아유, 나쁘지 않은데?
왜 똑같은데?
<laughs> 저 알바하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그렇죠.
<laughs> 이게 딱 둬야 돼요, 여기다가. 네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이쁘다, 이쁘다.
네. 아, 안 오시네요. 이게 나온 지 꽤 됐는데 안 오세요. <laughs> 은가 오라 쓰시네요.
아, 여기 정말 좋은 게 음료수가 무한 리필이네.
네, 무한 리필이에요. 아, 좋아요, 좋아, 좋아.
<laughs>
세 통 먹어야지. 자, 왜 안 오시지? 원래 이렇게 화장실 오래 안 오세요?
네, 평소에도 그럽니다.
아, 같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? 아,
어디 갔다 왔어?
밥도 아빠가 알려주게 이제 어른이랑 같이 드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잖아요. 네, 네.
어른이.
네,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.
햄버거 오랜만에 먹네.
진짜 햄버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.
아, 아침 하나도 안 드셨다면서요.
맛있다.
아, 이거 기념샷을 찍어야 되니까 일부러 찍는 거예요, 제가.
네.
기념을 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만나는 일이 언제 있겠습니까?
맛있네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 건강에 좋대요, 햄버거가.
햄버거가요?
네, 아, 그런 말 못 들어봤어요?
<laughs> 아, 못 들어봤는데요?
아니 근데 겜돌이가 얘기했어요.
네.
햄버거가
네.
제일 완벽한 음식이라고.
그쵸, 퍼펙트. 몸에 건강해요. 이게 야채 많이 들어가 있고 얼마나 좋아요, 맞? 맛있다.
맛있다. 진짜 맛있긴 하다.
네. 원래 더 맛있는 거. 꾹TV 졸린 거예요? 왜?
배부르니까 졸리네.
아,
맛있지?
맛있죠?
뭔가 이 더운 날에 힘이 되는 것 같지 않니? <laughs>
아, 근데 이거 매미는 중국에서도 튀겨 먹어.
아, 전갈도 먹어요.
전갈도 먹어요?
네, 벌레 먹어봤어요?
와.
벌레 다 튀겨 먹죠.
벌레 먹어봤어요?
아, 전 벌레 못 먹어요. 벌레는 진짜 도저히 못 먹어요.
벌레 못 먹어요? 어. <laughs> 한번.
그게 제2의 미래 식량 되는 건데.
네. 아, 요즘 식용곤충 그 유명하잖아요.
나중 가면 다 먹는데
그래?
예.
어우.
그거.
어쩔 수 없이 먹는 거지.
예. 아, 근데 맛있대요.
근데 옛날에 이거 밀웜은 옛날에 그 말린 거 조금 먹어봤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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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린 거 생으로는 안 먹어봤어요?
팝콘 맛 나가지고 생으로는 안 먹어봤어요.
아.
생으로 어떻게 먹어, 그거를?
사람들이 보통은 혐오감 있어서 안 먹는데 먹으면 맛있대요. 예. 그래서 보통 막 한 통씩 사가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 예, 예.
너 센 거 먹을 수 있어? 밀웜 살아있는 거. 센 거? 살아있는 거. 그런 거 못 먹을 것 같아. 좀 이상한 맛 날 것 같아.
예.
맞아.
아, 제가 사실 바뀔 게 하나 있어요. 아까 겜도리님이랑 얘기한 게 있는데 보세요.
불안하다.
보세요.
뭐예요 이거?